봅시다. 저는 사삼공육오, 이백에 이백육십, 오십 일사공, 프로젝트 육오, 포치, 그릴레, 구티어방이네. 네, 저는 medium 라인 가겠습니다. 이 맵의 대표적 medium 라인. <clears throat> 이백, 이백육십, 오십? 어, 아니요. 이거 medium 라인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중앙 heavy를 가겠습니다.
영 번 라인입니까, 이번요?
뭐, 편하신 대로. 샤트라프님 어서오세요. 일렉트로칼 모드님 어서오세요. 와. 아, 왜 이렇게 살짝살짝 끊기지? 이게 성능이 딸리나?
일사공. 일사공 잡아줘야 되는데.
사양이 딸릴 리가요 힐.
아니, 제가 한 번에 여러 개를 하고 있으니까 딸릴 수도 있어요. 음.
아, 레, 렌더링 같은 거 돌리고 있으세요?
이공팔공 알티엑스인데 힐.
아니요, 그게 아니라 방송, 녹화랑 방송을 같이 틀고 있고. 음. 들어갈까? 크랑방 저까지 갔으면 나오겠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씨피유 뭐 쓰시길래요?
이천칠백 엑스예요. 음. 씨피유 이천칠백 엑스예요.
왜 뭐뭐 하십니까?
일단은 궤도를 끊긴 했는데 딱 그거밖에 못했네.
가, 가,
아, 안 맞네. 주포를 망가뜨려야겠어. 일단 고폭으로.
아치형 버그.
응? 걸렸어.
해치 따고 싶다.
주포를 망가뜨려야 되는데 안 맞네. 음. 아, 또 지형에 걸렸어. 그죠?
저는 일단 주포 망가뜨리는 게 목표거든요. 이 새끼 안 도, 도망갔네. 음... 여기서 빠지면 켄세님 뒤가 위험해서 전 일단 여기 있겠습니다. 빠졌네. 주포 망가뜨리려고 그랬더니.
형님 저거 칠 되나?
어디요?
오, 왔어 왔어.
음,
서공이 간 줄 알았더니 계속 있었네.
되나?
어, 켄세 과감한데? 어?
오시기 관통? 아, 아!
슬프다. <laughs> 음? <clears throat> 나오겠죠, 이백? 이럴 때는 여길 보는 게 아니라 미니맵을 봐야 돼요. 저 지금 미니맵 보고 있거든요. 네. 이백은 안 나오려고 멈춘 것 같고 이백육십 뒤를 못 쏠 것 같은데.
일사공 저거 뒤 다, 뒤 나올 건데. 내가
아, 자주포로 저격하는 게 쉽지가 않네.
어? 어떤 저격을 말씀하시는 거지?
지금 워대디님 판이 끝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저 쏘시려고요? <laughs>
제 입에 골탄 이십 발 들었습니다.
네.
밀고 가자.
응? 방금 이백 저 있나 없나 체크했어요.
그릴레 여기 있는데, 여기.
볼따구 실각 나와서 맞춰, 맞췄죠. 하... 이백육십이 아직은 이쪽을 볼 수 있어서. 아, 이거 명중률 진짜 그지간 잡았죠? 이백육십이 저쪽 오, 어, 이백육십이 개쪽 계속 그쪽 볼 수 있을까요? 저 이백한테 맞을 것 같은데. 이백을 먼저 좀 잡죠. 어? 아!
조져, 조졌다. 아! 아, 이쪽으로 보고 있었네. 지겠는데.
아, 이거 모드 없으니까 너무 불편한데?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 이쪽으로 가면 되겠는데, 여기는.
될까요? <clears throat>
거기서 스팟에 준비해 때릴 수 있잖아.
네.
조심. 그거 물리면 끝난다?
네. 아, 이거 피가 없네.
그렇지.
이백 돈다. 아, 어떻게. 안 돼. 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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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궤도.
아, 이거 또 계속 맞았어.
됐다. 하도, 하고.
잠깐만, 이 조준원이 잘 안 따라와요. 아, 이게 서버 조준원이 필요해 지금. 아, 네, 서버 조준원이 필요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된다. 오식이 죽으면 안 된다. 이육공 아직 여기 있나?
건물에 찰싹 붙으면 되겠는데, 이제 그 들어가야 돼요. 어디.
네.
아, 여기, 여기 쪽에, 쪽, 쪽에 또.
좀만 더 와.
안 오죠?
아, 방금 나왔었는데. 이거 안 돼. 토터스 버리고 오삼오 먼저 잡아야겠다. 스팟이, 아, 이거 원 밟으면 안 되는데.
스트랍한테 걸릴 것 같은데?
오십 티피를 살리러 그릴레가 갔으니까, 어?
붙었어요.
네, 토터스 가야겠다. 이육공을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든. 야!
망했죠?
아, 주민씨. 안 돼, 더 나가면 안 돼.
지겠는데?
아, 스트라브 풀피인데. 어, 잡았다.
반피예요.
반피, 반피.
반피예요?
반피. 캣도 못 넣잖아.
멀찍이서 캠 놓고 기다리고 있어요.
네, 오삼오 자리 한 번만 갔다가 갔다가 스트라브가 오삼오 쪽으로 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들어오게.
아, 이거 줌, 줌촉이 없어서 지금 shift 좀 아예 빼고 빼버렸거든요. 시-, shift 좀 안 쓰는 게 오늘이 처음인데 힘드네. shift 좀 아예 없, 예, shift 좀 아예 없으니까 힘드네.
어렵던데. 넘어갈 때 조심.
못 가는데, 이렇게 되면. 한 발 딱 쏘고 빠져봐요. 공포탄.
음, 아니, 그 스트라바한테는 안 맞을 것 같은데, 괜히, 아니, 오삼오가 빠졌을까봐요.
몰라나? 음, 오삼오 각은 안 나오잖아.
빠져서 이쪽 쪼고 있을까봐. 그런데, 음, 잠깐만 생각을 좀 해볼게요. 좀 탄력을 받아갖고,
그냥 캡이 나은 것 같은데?
그냥 캡할까요? 시간이, 시간이 이미 없,
지금 시간도 없잖아. 들어가거나 둘 중에 하나지 뭐.
캡해야죠. 어, 걸렸다.
걸렸다.
걸렸어요. 이 앞에 붙었어, 앞에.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거기 있다고? 아니, 아,
네, 여기에요. 아니에요, 거기에요. 네.
아, 렌더링이 저기까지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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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끝에까지?
여기, 여기.
여기.
음.
그러면은 빨리 그냥 지나가면 될 것 같은데?
음, 스트라브를 빨리 찾아야죠.
쓰라죠, 쓰라죠.
어, 어차피 시간이 없으니까. 아, 이거 봐. 배 어디 있어요? 아, 이거 봐. 한 발만, 한 발만! 한 발만!
안 되네.
야, 한 발은 맞췄다 그랬. 아!
아! 이거를?
아!
아, 진짜.
설마! 야! 야! 어디, 어디?
오.
사십 초.
설마 지진하게?
잡죠.
아, 이거 그냥 비겼다, 이거. 아.
아, 진짜 웃기다.
아. 찾았다, 찾았다. 자주 빨리 쏴라.
블라인드 무슨.
아, 이 멍청이들 아껴 쏴야지. 아.
팔, 칠, 육. 글램 간다. 십 초. 십 초 남았다. 이거 잡을 수 있다.
그릴레 형이 갈 것 같은데. 아, 방금 자주 쐈구나. 그릴레 형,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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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루페르트 오공님 어서오세요. 와하. 아.
힘들다.
요즘에 한 판 한 판 이게 <laughs> 힘들어요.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이 급 정찰자, 투사, 효력사, 지명타, 삼천육백 딜, 삼만 원 적자, 순경 천.
몇 개 했지? 음.
네, 그냥 어영부영 어떻게 살아남았네요.